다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밥은 먹었어?
네.
떡국 끓여주고 싶 되는데.
배불러.
배불러?
완전 그 사장님이 저희가 백숙집에 갔는데
응. 응. 거기서 먹었어?
네.
유명하잖아.
네, 백숙집 갔는데 거기서 처음에 백숙이랑 산채비빔밥을 같이 시키자 해가지고 시키려 했다 사장님이 그거 너무 많을 것 같은데
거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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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많지.
응.
해가지고 그냥 백숙만 시켰는데 그냥 먹다 보니까 비빔밥도 시키고 막
응. 응. 그랬어?
소돌이였구나, 소돌이였어.
완전 뭐 밥 잘 안 먹는 애들, 예, 밥 잘 안 먹는 애들도 완전 막
세 명이? 그거, 어. 아.
맛있게 먹어.
엄청 먹고.
소돌이였다, 소돌이였어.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거기 그런 집으로 가야 되는데.
아, 이름 뭐였지?
잊어버렸지? 닭 한 마리 아니?
아니요, 근데 완전 주차장 바로 앞에 있어요.
음.
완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잘해?
그 넓은 주차장?
예,
그 앞에.
응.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도 있고, 버스 있고.
네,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보이는데 배고프니까 <laughs> 아무튼 들어가자.
응. 잘했네.
혼자 온 거야?
어?
세 명
세 명.
세 명.
같이 왔지.
같이 왔잖아.
그래, 같이 내려온 거야?
응.
그냥 같이 내려.
그래도 백숙은 몸에 좋은 거야. 튀긴 거보다.
네, 너무 맛있었어요.
잘했어.
근데 고은이가 예, 춤추는 거 직접 그 현장에서 본 적이 있어요?
비빔밥도 맛있었어?
옛날에, 어릴 때.
옛날에 어릴
지금은
예, 몇 년
때.
못 봤어.
전에.
아니지, 어?
아니 지금 최근에
최근에는 안 봤죠.
아 그게 이
몇 년 전에 저, 어디야, 뭐,
학교에서.
동영상으로 보는 거고 실제 보는 거고 확연히 틀리더라.
덕대, 덕대인가?
아니, 학교에서 했잖아.
학교에서 가지. 얘네 학교 갔잖아.
아, 학교에서 봤구나, 학교에서 봤구나.
공연할 때.
아 학교에서 뭐
학교에서 봤어.
왜냐면
졸업 지금 몇 학년이라?
아, 1학년 때인가?
지금 3학년이에요.
지금 이제 3학년인가?
3학년. 이게 3학년이니까 4학년 올라가나? 아니면 3학년 올라가는 거야.
이게 3학년 뒤에.
아, 2년 남았네. 그럼 학과 중에서 계속 그런 춤추는 것들이 학과에 있겠네.
네.
아, 근데 그 춤 동작을 누가 그거 계속 개발해가지고 연구해서 아니 계속 만들어내야 되잖아.
여보, 여보. 누가 가르쳐준 선생님이 있겠지? 그치? 그런 것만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
새로운 동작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정말 대단해.
근데 재미는 있어?
네.
응.
완전 재밌어요.
재미있으니까 하는 거지.
음.
재미없으면 어떡하겠어.
그거는 저거 먹어봐.
네.
여보, 이거 먹어봐. 맛있지?
예.
이거 레드향이야. 먹어봐.
먹으니 맛있어.
안 달아. 안 쉬어.
시지.
근데 춤만 추는 게 아니라 그 노래도 좀 같이 할 생각은 없나?
<laughs> 안 돼. 노래, 노래, 노래.
<laughs> 노래.
고은아, 이모 뭐 무슨 뭐 기사 취재하는 거.
<laughs> 왜 그래?
<laughs>
저 노래는 못해요.
아유, 한 가지만 잘해도 돼. 그지? 한 가지만.
그럼 그 세 명이 한 팀이야?
아니야.
아, 아니요.
얘 혼자 하는 거네.
어.
팀은 그런 거.
거기서 그러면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네.
음,
음.
그 잠실 세내를 꽉 잡고 있다네.
신통하다, 그지?
잠실 세내요?
왜요?
<laughs> 잡은 게 아니고 얘 눈은 바닥이 거야.
<laughs> 바닥에. 와, 야.
잠실선에 이쪽 아파트 쪽 말고 반대편.
네, 그 상가, 네,
반대편. 상가 건물인데. 새마을시장 있고 있는데.
맞아요.
예, 맞아요. 세원시장.
성당인데, 성당구 가기 전에.
아, 성당이 있는데.
예, 성당 가기 전에.
아, 그럼 또 새로 배우러 오는 이제 학생들한테 또 가르쳐주고,
네, 맞아요.
신통하다.
네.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애기가.
아직 대학생 아니고 이제 고등학생들 하고 입시생들.
입시생들.
아,
입시장인데, 그 그냥 중학교 애들부터 계속 약간
음,
춤해?
통틀어서 그냥 입시반이라고 하고,
어,
중학생 애들도 들어가도 돼?
네, 네. 하고 이제 그냥
그 중학교 애들은 이제 고등학교를 이제 예술을 고등학교나 이런 거 가는 거겠지.
글쎄. 그런 학원에 다니면서 그 배우려면 그
예술고등학교야, 실용이야?
예고
예고.
예술 고등학교 안에 이제,
그런 게 있어?
과목이
네, 실용이 있어요.
응.
어. 그럼 그런 학원에 다니려면 수강료가 얼마야? 한 달에? 보통?
비쌀 것 같아.
저희 학원은 싼 편이거든요.
응.
그래서 입시반, 네, 입시반이 한 달에 50만 원이에요.
한 게 얼마야? 그래도 한 10만 원 되겠죠. 한 달에 50만 원?
네, 근데 수업, 모든 수업 다 그냥 들을 수
뭐 70, 80
듣는 거.
있는 거예요.
이렇게 든다 그랬었어.
근데 그 만약에 그냥 입시반이 아니면
그 자기가 듣는 건,
입시반이, 네, 듣는 그 반마다
응.
틀려.
뭐 일주일에 한 번 수업 있는 것도 있고, 뭐 두 번, 세 번 약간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통 한 번에 3만 원?
응.
약간 1회에 3만 원?
어, 일에 3만 원.
이래.
네, 1회 3만 원 하고,
아, 그 돈 없으면 그냥 그런 것도 못 가지겠다.
일회가 보통 1시간 정도겠네.
네, 맞아요.
못 배우겠어.
1시간에 3만 원.
근데 보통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거니까 그냥 이제
음,
음,
뭐 4주 해서 뭐 10만 원에서 뭐 12만 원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어, 어, 그렇게 하는구나.
음.
야,
너가 가르칠 때 애들 친절하게 잘해줘. 못한다 그러지 말고.
음,
음.
하여튼 인기 있는 선생님들이 있겠지.
너 조금만 잘하면 잘할 것 같아. 이래가지고 앞에 있는 선생님이 중요해. 주눅들게 하면 안 돼.
저는 아직 애들 주눅들게 할 그 정도는 아니고 저는 그냥 얘들아 잘한다, 아, 많이 늘었다 이러고 저는 아직 그 정도는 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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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그렇게 격려를 해줘야지 애들이 자신감을 얻지.
<laughs> 맞아.
야, 너 이게 왜 이게 안 되냐?
맞아요.
그러면 안 돼.
그럼 지금도 또 학원에서 돈 내고 또 배우는 그것도 계속 하면서,
네.
너도 또 배워?
어, 돈 내고
아,
아, 얘는
배우는
저요?
안,
거야. 어?
너는 이제 안 배우지?
아, 저는 안 배우고
안 해?
너는 학교에서 배우겠지?
네. 근데 이제
아, 그래?
응.
학교 수업은 아무래도 그냥 제가 하는 실용무용보다는 그 막 순수무용 이런 거 있죠.
음.
막
음,
틀려?
발레, 현대무용 이런 거를 배워야
음,
너 현대무용도 해?
돼서.
음.
네, 근데 못해요.
와.
그냥 이제 학점 이제
음.
과목이,
위에서
거기에 들어가 있어.
과목이 있으니까 그런 거야.
네,
과목이.
그렇지.
전공 필수 약간 이런 거라서.
응, 응. 그래도 그런 것도 해보고 좋네.
맞아요.
그러니까 대학교가 좋은 거지.
그렇구나.
그래서 약간
아,
음,
가끔 듣고 싶으면은 다른 데 외부 저희 학원 말고도 이제 다른 곳도 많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한번 들으러 가고 약간
음.
음. 그래도 너가 개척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 분야를.
그래.
본인이 이제 춤을 추니까 얼굴이 작잖아.
그러니까.
응? 얼굴 큰 애들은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 고은아?
그지? 얼굴 큰 애들 없지?
아,
이제 뚱뚱한 편인데.
저도 뚱뚱한 편이에요.
그래?
아, 근데 얼굴이 엄청
그러니까 엄청 조그만 거예요, 애들.
더 작아야 돼?
작잖아.
너보다?
완전 연예인처럼 말라요.
그렇지.
그래야 돼.
아, 그렇지 않으면 이 몸이 이게 빨리 빨리 몸이 돌아가겠어. 아마 뚱뚱하면 못 돌릴 거야, 그렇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 동작 동작 간에 에?
응.
빠르잖아, 엄청. 아까 그 화면 보니까, 야, 진짜. 응?
아무나 못하는 거네.
그럼. 다른 나라에는 그런 춤이 없어.
얘가 고온이거든요, 노란색 옷이.
노란색이 예, 빨리 착 하면서 동작이 딱 서야 되는 거야,
네.
근데 엄마 아빠 중에서 그렇게 고은이 같이 춤추는 그런
이게. 떨면 안 돼. 응.
없어요?
인자가 없지?
몸치죠. 예.
<laughs>
그냥 몸치라서.
그렇지.
아,
이모 이런 건 어디서 사셨어요? 코스트코요?
응, 이거 코스트코에서 샀어.
맛있어?
아,
처음으로 사봤는데 맛있더라고.
저도 코스트코
응. 이게 혜진아 저렇게 생겼어.
교회 분들하고 가면
티각 태각. 새로 나와.
음.
새로 나온 것 같아. 그치? 심심풀이 주지.
아니 어떤 거는 막 이렇게 짠 게 있는데 이런 거는 짭조름한 게 많아.
응. 좀 그나마 더 뿌려줄까? 더 해줄까?
아니요.
응.
맛있어.
응.
응. 그냥 먹어요.
이것도 맛있더라.
응. 저거는 그 황남빵, 경주빵. 아까 혜진이가 사온 거 그 단팥빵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주 유명한 거라.
아, 제 거 드셔보세요.
이모가.
아니, 그거는 저기 있는 거 가지고.
근데 이모 줬잖아. 그건 너 집에 가져가서 먹어.
아니, 여기 있잖아. 집에서 먹을 사람들 여기 있잖아.
그래? 그럼 하나만 맛보자.
저기를 가져와봐.
맛있. 그 유명한 집이더구만. 그거 어떻게 찾아가야 되지?
엄마 어떤 거야?
하얀색, 엄마 가져올게.
거기 홍단팥이라고 써있어. 고은아, 홍단팥.
홍팥집 그거. 다 엄마 거 생각하는 거야. 나 각자 이거 다 가져가.
그래도 어저께 갔다가 창원 갔다가 늦게 왔다는데 얘가 그렇게 정신 차리고 왔어.
이모 여기서 이거 먹어도 돼요. 그래가지고 네, 현지인 안 먹고 여기 먹을 사람이 여기 둘이에요.
그래도 돼? 아, 그럼 이모 좀 먹어보자.
네.
맛있을 것 같아.
이건 빵이야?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내가 문화센터 다니는데 어떤 사람이 유명한 단팥죽집이 있대.
아, 이거 똑같이 말도 이거.
홍단팥집이라고. 근데 거집인 것 같아.
맞아요.
그지?
이건 생크림 드린 거고 이거는 기본 팥, 이거 기본 팥 하나 먹어보고 이거 좀 잘라갖고 먹을까요?
요거는? 응. 팥이야? 그래. 이거 기본으로 먹어볼까? 그래, 그래.
맛보게.
그리고 가져가.
접시.
응?
아니, 이모부 접시 하나하고, 아, 접시 두 개 주세요.
접시.
아, 아니 하나 주시고
이게?
응.
가위?
아, 두 개 가져가.
가위로 자를까?
가위?
네.
가위.
이모가 잘라주세요.
응, 내가 잘라줄게.
그래가지고 왜 뭐 행사 같은 거 할 때 하나씩 더 부드러워가지고 먹기 좋아요.
응. 조금 먹어. 어.
이모 오세요.
음.
여보, 와봐.
야, 홍남빵,
야, 이것도 좋아하겠다.
네, 생크림 이게 맛있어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그래갖고 애기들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홍팥집?
예, 홍팥집.
이게,
이게 유명해요.
팥집이야.
한번
한 네
아, 어디
가보려고.
군데인가 다섯 군데 있어.
있어? 이게?
이게 성내, 어디, 성내천,
성내천 오금동. 주소는 오금동.
음,
음.
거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아, 맛있어.
빵이 되게 부드럽죠?
음,
이거를 두 개를 같이 먹어.
저도 이거 맛있더라고.
음,
이모 잡숴보세요.
먹어봐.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이모 이것도 맛있어요.
음, 야,
단팥. 이거는 팥도 있고 크림도 있고.
야, 이성당 거보다 훨씬 맛있어.
그래?
음, 여기 이성당이 최고인 줄 아는데.
먹어, 그럼. 음. 이건 내 거지?
후추래좀.
죽 먹으러 많이 와요.
여기에 단팥죽.
네, 단팥죽 요만한 그릇에다가 주는데 나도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
그치? 응. 응. 그러니까 그거 먹으러 가자고 그랬는데 아직 못 갔어.
<clears throat> 가게가 되게 조그매요. 요만한데 사람들이 막 줄 서가지고 먹어요.
응, 좁다. 좁다고 그러대.
네.
좀 무서워.
이거 그거 다 안 촬영하시면 안 돼.
지금 촬영하고 있다고?
예.
빼.
음?
뺄 거야.
이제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해, 편집.
뺄 거야, 그럼.
아, 편집하셔서 올리는 거야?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아까 식구들 많이 왔었을 때에 고기 이제 옆에다가 자기네 거를 이렇게 같이 껴놓는 거지.
아, 다 보내줘. 끼웠나?
오늘 우리 왕십리 모임에 그렇게 껴놓는
왕심, 왕심 좀. 아유, 참.
아, 그럼 중학교에.
현지 아빠 옛날에 딱 갔더니 할머니가 치매 되게 심하셨을 때였는데, 보더니 인사하러 와서 인사했더니 왕십리 중학교 교인이 쉬워 그래.
그때야. <laughs> 그랬대?
교인이 쉬워 그래. 할머니가.
우리 엄마가.
네, 왕십리 중학교 그때 살아계셨는데 현지 아빠 있을 때 왕십리 중학교 교인이 쉬워 그래.
음, 음, 음.
아유, 그래서 아, 할머니 우리 집에 오면 맨날 걸레 같은 거 갖고 맨날 닦으시는 것 같아. 이렇게 막 이렇게 닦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랬어. 음, 음.
언니도 그 얘기야. 할머니 맨날 오면 이제 엄마 아프다고 그거 하고 막 맨날 닦는 거 와서 설거지하고.
닦으셨대? 음, 음, 음. 아주 큰 맘 먹고 하신 거지. 엄마가 좀 더 오래 사셨어야 되는데. 아유.
응.
호흡이 특별히 잘 맞는 친구들이 있겠다.
여보는 계속 취재야.
몇 명.
여보는 계속 취재하는 사람 같아.
호흡이.
네?
뭐 기사 쓰려고.
호흡이 잘 맞는 친구.
응, 저거 저거 잘.
네, 있어요.
어.
기사 쓰시려고 하시는 분 같아.
참 튼튼한 친구들은 같이 하기 싫고.
응.
<laughs> 어,
이제 한 번 하고 이제 아닌 것 같으면
응.
그렇지. 그 사람도 안 하자.
이제 같이 하자고 얘기 안 하고.
그렇지.
근데 막 같이 하자고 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아, 책임감 있게 안 틀리고 연습을 많이 해온 애들.
그럴 때 어떻게 해야지?
어? 그런 친구들은 하고 싶은 거지.
안 된다 그러지.
응.
음, 음.
맞아요.